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입니다. 이십 절에서 십삼 장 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십삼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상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같은 역사 다른 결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봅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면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게 이제 궁극적으로 무슨 원인인지는 다 이해를 할 수 없지만 어쨌든 좀 좋지 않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교적 문제가 생겼는데 그건 뭐냐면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에게 무역을 하지 않도록 하는, 교류를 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조치를 취했다는 거예요. 근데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원래 솔로몬 시대부터 이스라엘로부터 식량을 수입해서 먹고 살았기 때문에 어쨌든 그 사람들하고의 이 관계가 유지돼야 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뭐 여러 나라들하고 지금 무역 관계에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그 정부가 뭐 중국과의 관계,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중국이 뭐 또 이렇게 관광객 안 보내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고, 그래서 어, 그게 아직도 해결이 안 됐죠. 예, 지금 보면 여기 그 우체국 사거리 그 위에 해장국집이 있어요. 콩나물 해장국집이 있는데 옛날에 중국과의 문제가 생기기 전에는 아침에 거기 항상 단체석들이 예약이 있었어요. 거기에서 이렇게 중국 관광객들이 잠을 자고 아침에 그 식당에서 아침을 먹고 이렇게 관광을 하는 그 예약, 단체 예약이 많았는데 요즘은 제가 자주 가지도 않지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예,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참 정치가 어렵구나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어쨌든 <clears throat> 본문의 이야기는 두로와 시돈에 대한 이 흔한 말로 이 우리로 말하면 그냥 쌀, 곡식을 수출하는 걸 금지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이게 뭐 하루 이틀이 아니고 오랫동안 이스라엘로부터 곡식을 수입해서 먹고 살았는데 이거를 근저 끊어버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해결책이 뭐였냐면 여기서 왕의 침소 맡은 블라스도라고 말하는데 아마 이 블라스도는 유대인이 아닌 로마인으로서 헤롯의 그 주변에서 지근거리에서 도와주는 그 내시와 같은 역할을 했던 사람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헤롯에게 자꾸 우리 좀 도와줘라, 도와줘라 이렇게 한마디로 로비를 뭐 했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헤롯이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아마 이 그 은으로 된 반짝반짝이는 옷을 입고 막 헤롯이 아마 그 학자들의 견해에 의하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 연설을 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어, 머리에다 왕관을 쓰고 몸, 몸에 은으로 장식된 옷을 입고 햇볕을 받아가면서 서서 연설하면 그 옷이 반짝반짝 빛나고 광채가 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헤롯 연설을 듣는 사람들이 사실은 여기서 아부한 거예요. 아부. 왜냐면 헤롯의 마음을 좋게 해서 무역 문제를 해결하려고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사실은 아부를 한 거예요. 와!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고 신이다. 당신은 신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한마디로 헤롯에게 극한 아, 아첨을 했던 것이죠. 예. 근데 이제 헤롯이 조금만 분별력이 있었으면 그거를 깨달았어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고 사람들이 와, 나를 신이라고 막 소리를 지르고 막 펄쩍펄쩍 뛰니까 착각한 거야. 내가 신이구나 라고 착각을 하게 됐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아, 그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주의 사자가 곧 쳤다 이렇게 말해요. 여기서 쳤다는 말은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던 베드로가 그 헤롯 때문에 인해서 그 순교 야고보를 해하고 다음 날 아침 베드로를 해치려고 감옥에 그 묶어뒀을 때에 주의 천사 사자가 나타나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쳤다 이런 표현이 나오죠. 여기서 쳤다, 주의 사자가 헤롯을 쳤다라고 하는 말도 주의 사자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쳤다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표현인 거예요. 내용은 똑같은 거예요. 근데 결과가 다르죠. 아, 베드로의 옆구리를 툭 쳤는데 베드로는 잠에서 깨어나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감옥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복음 증거를 계속 감당을 했고, 헤롯은 하나님이 베드로를 친 것처럼 옆구리를 쳐버렸는데 즉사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같은 역사인데 결과가 너무나 다른 이런 모습들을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잖아요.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린 오늘의 예배도 같은 예배고 같은 기도의 시간인데, 기왕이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관심 갖는 예배가 되는 게 낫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관심도 갖지 않고 응답도 하지 않는 시간이 된다면 너무나 안타깝지 않겠는가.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모습을 좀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역사는 이렇든 저렇든 하나님 역사는 일어난다. 근데 강력하게 일어난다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어, 또, 또 헤롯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했죠. 사울도 마찬가지죠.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어, 그로 인해 스데반이 죽고 수많은 사람들이 옥에 갇히고 또 죽음의 위기에 내몰린 이런 사람, 똑같이 하나님을 박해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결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아, 그 과정도 참 중요하지만 결과도 정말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기왕이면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하나님 기뻐하는 그런 어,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며 축원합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십사 절이에요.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그리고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끝에 보면 바나바 사울을 이방 선교를 위해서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하는 일이 생겨요. 잘 보실까요? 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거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이 핍박한다고 주저앉고 가라앉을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헤롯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도들을 죽이고 교회를 핍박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죽여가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셔요. 반대로 사울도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고 사람을 죽이고 어리석은 일을 행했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로 쓰시는 거예요. 우리 여기서 가만히 보면 핍박이 있든 뭔 박해가 있든 어떠한 뭐 좋지 못한 일들이 있든 우리가 봐야 될 게 하나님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신다는 거예요. 다만 그 속에서 사울과 같은 자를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시든지 헤롯과 같이 교만하고 사악하고 자기가 신이라고 착각하는 어리석은 자를 하나님은 세상에서 목숨을 거두어 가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든지 하나님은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역사는 무조건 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기왕이면 어떤 쓰임을 받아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졌더라. 핍박받는 교회가 하나님께서 사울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부흥의 역, 복음의 증거를 강하게 그 도구로 사용하시고 또 이 헤롯을 죽임으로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말씀이 더욱 흥왕하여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리 되든 저리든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난다니까요. 어떻게 살 거냐는 거예요. 사울처, 사울처럼 변화되고 주님 영접하고 하나님 역사의 주역으로 쓰임받는 삶을 살 거냐, 아니면 헤롯처럼 깨닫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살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하나님의 복이다, 은혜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건 우리들의 결단이에요. 우리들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결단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지 않아도 옆 교회에서 누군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할 거라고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저 여러분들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주변에 누군가를 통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실 수도 있어요. 다만 그 복음을 전하지 않은 책임은 우리가 져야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역사는 결코 멈추지 않고 진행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역사에 제가 늘 새벽마다 주로 많이 얘기하는데 어떻게 쓰임 받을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기왕이면 디딤돌로, 그죠? 기왕이면 기둥으로 쓰임 받는 게 낫지. 하나님 역사에 방해거리로, 그죠? 또 회초리나 채찍으로 쓰임 받는 건 별로 아름답지 못할 거다. 그래서 저 여러분 하나님 역사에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안디옥 교회 이야기가 나오죠. 안디옥 교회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방 선교를 위해서 사울을 그리고 바나바를 이제 파송을 하는 겁니다.
교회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또 든든하게 서가면, 든든하게 서가면 또 무엇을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 바나바와 바울이 뭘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가뭄을 해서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선교헌금을 전달하고 돌아와서 그들이 이제 이방 선교를 위한 선교사로 파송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다시 한번 반복적인 말씀인데, 박해가 진행이 되고 사람이 죽고 사도들이 죽고 뭐 교회가 핍박을 받아도 근데 하나님은 그 속에서 할 건 다 하신다는 거예요. 잘 재밌잖아요. 할 건 다 하셔요. 헤롯과 같은 사악한 자를 하나님은 죽이실 사람은 죽이고 그냥 변화시켜서 하나님 역사를 위해서 쓸 사람은 쓰시고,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아서 교회가 죽고 쓰러지고 없어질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은 흥왕하게 하시고, 또 이방인 지역에서 세워진 교회들을 통하여 이방 선교를 위한 최초의 하나님의 선교사들을 파송하는 역사도 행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목대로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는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 근데 그 하나님의 역사에 내가 어떤 쓰임으로, 어떤 사람으로, 어떤 삶으로 서 있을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기왕이면 오늘 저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님 역사의 그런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주어진 삶을 살죠. 어, 세상에서 주어진 삶을 사는데 그 삶도 다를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나만 위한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똑같은 이십사 시간 똑같이 하루 세 끼 먹고 똑같이 하루 이십사 시간 더운 날씨에 힘들게 살아가는데 내 육신만 위해 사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어떻게 하듯 결과는 다를 거라는 거예요. 기왕이면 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힘들고 어려운 삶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역사를 위해서 쓰임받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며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특별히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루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그래서 같은 일이 같은 일을 같은 시간대에 같은 삶을 살고 있지만 그러나 나를 통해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는 다른, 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면 크게 복이 아니겠느냐 하는 거예요. 네, 오늘 하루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또 우리 그런 교회가 되고 우리 가족이 되고 자녀들이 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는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음을 저희들이 발견합니다. 사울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을 해했고, 또한 헤롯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들을 해쳤는데, 근데 그 삶의 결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을 봅니다. 인간적인 교만을 깨닫지 못하고 내가 신인 줄 착각했던 헤롯은 하나님이 징계하셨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앞을 볼 수 없어서 부르시는 주님 음성 앞에 누구십니까? 라고 물으며 회개했던 바, 바 사울은 하나님이 사용하셨음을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베드로의 옆구리를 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감옥에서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 일꾼으로 쓰셨고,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헤롯의 옆구리를 치셨는데 그 자리에서 사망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역사는 같은데 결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것을 저희들이 발견합니다. 오늘 하루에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이 되어야 할까? 기왕이면 우리가 모두가 다 오늘 하루 이십사 시간을 살아가고 하루 세 끼를 먹고 또 오늘 주어진 무더운 날씨 또는 비오는 날씨 속에서 바쁘고 분주하게 하루를 살아가지만 그 삶의 결과는 너무나 다를 수 있음을 저희들이 발견하고, 기왕이면 오늘 하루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에 귀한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이 그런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어떤 삶을 선택하든 멈추지 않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은 다 행하신다는 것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기왕이면 하나님 역사에서 드러나지 않고 숨어버리고 외면하고 등을 돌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 아니라 작은 헌신으로라도 하나님 역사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 그 삶이 복된 삶임을 깨닫고 저희들이 하루를 살아가는, 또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특별히 병상에서 기도하는 성도들을 특별히 붙들어 주셔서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의 건강에 어려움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님들도 있는데, 하나님 그 눈물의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상달되고 그 기도대로 하나님이 저들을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모르는 삶의 어려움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성도들도 특별히 기억하셔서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